네, 여러분, 이 시간은요. 어떤 분이 댓글로 10살 된 아이가 무서워한다고. 사과로 이렇게 피 흘리는 영상이나 무서운 영화를 보면 힘들어하고 무서워하고, 특히 잠들 때 무서워하고, 그리고 9살 때 학교 간 사이에 엄마 아빠가 죽을까봐 무섭다는 얘기를 자주 했다고. 자, 죽음의 공포죠? 죽음의 공포. 근데 이분이 이 아이를 낳기 전에 이 아이 위로 두 번의 자연유산을 했대요. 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이 우주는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예요. 다 모든 게 기록되죠? 우리 몸도 그래요. 우리 무의식도, 잠재의식, 우리 몸도, 무의식인 이 거대한 우주도 다 기록되죠. 그래서 이 아이를 낳기 전에 내가 두 번 유산을 했으면 그 자리에, 자궁의 그 자리에 죽음의 파동이, 아이가 죽어가면서 느꼈을 그 공포, 그게 그대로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공격성의 살기가 있어서 아이가 죽었겠죠. 그냥 죽지 않아요. 무서워서 죽는데 엄청난 공격성을 느꼈어. 그러니까 아이를 가졌을 때 엄마가, 아이는 엄마 마음과 하나죠. 굉장히 놀랬거나 엄마가 뭔가 엄청 힘들어했거나 뭔가 이렇게 공격당하는 엄청 무시무시한 살기를 느꼈어요. 그 살기 때문에 아이가 죽은 거거든. 그래서 그 두려운 죽음의 공포와 함께, 두려움과 함께 무서운 살기가 같이 저장돼 있어요. 그 자리에. 거기에 이 아이가 딱 들어선 거예요. 그러면 그 파동이 그냥 다 합성됩니다. 마음은 파동하는 에너지예요. 여러분 저기 그 어디예요? 무슨 전설의 고향 같은 다음 피 흘리는 귀신. 사람들이 막 귀신 봤다고 그러고. 응? 전부 에너지예요. 그냥 에너지체. 파동하는 에너지죠. 그래서 그 마음 에너지가 기록돼 있죠. 그래서 사실은 알고 보면 우리는 죽을 수도 없고 죽지도 못하는 존재예요. 마음으로 그냥 영원히 있는 거예요. 영원히 반복돼서 윤회하고, 응? 영원히 완전히 본래로 가는 마음 파동은 가지만 내가 집착으로 절대 안 죽고 한이 남았어. 응? 그러면 안 가는 거야. 여러분, 어떤 분이 막 마릴린 먼로에 대해서 얘기해달래. <laughs> 자, 그건 여기서 잠깐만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그것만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외국의 영화배우 마릴린 먼로가 한이 남았겠죠? 한이 남은 마음은 안 사라져요. 그게 윤회를 하는 거야. 모든 걸 다 이루고 편안해. 내가 해볼 거 다 해봤어. 그럼 마음은 여한이 없는 거야. 그러면 잘 집착이 소멸이 돼요. 막 집착하는 마음이 이렇게 잘 소멸이 돼요. 근데 가끔 죽은 사람 묘를 파보면 막 그냥 막 썩지도 않고 자연으로 안 들어가. 이거는 뭐 무의식 속에 집착이 절대 못 죽어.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저희 엄마도 그렇더라고요. 저희 아빠는 잘 썩어서 이렇게 흙으로 갔는데 저희 엄마는 그냥 물 위에 그냥 떠 있어요. 집착이 왜? 엄마가 사랑 못 받은 여자라 사랑받고 싶은 거 하나 못 풀었거든. 엄마가 좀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사랑 한번 못 받고.
그러니까 그 마음이, 그 한이, 제가 그 한을 엄청 풀었어요. 무의식에서 알아주고. 그것 때문에 괴롭죠. 9천을 떠들고 괴로운 영혼이 돼 있는 거지. 그것처럼 마릴린 먼로도 한이 남았지. 물론 좀 영화배우가 돼서 인기는 끌었지만, 아이 그 젊은 나이에 30대 중반이란 나이가 젊죠, 그렇죠? 한창 사랑하고 특히 여자로 태어나서 남자 사랑 받아야 되는데 케네디 대통령하고 연문 뿌려서, 응? 남의 남자죠. 유부남이죠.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랑을 했어. 마음에 한이 남죠. 내 거로 가져보지도 못했고 남자를 막 인기를 마음껏 누리고 사랑도 막 받아봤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으니 얼마나 한이 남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죽을 때 절대 안 죽으려고 집착했고 고통스러웠겠죠. 굉장한 집착 살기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했는데 죽으면서도 엄청 고통스럽고 그 집착의 살기가 그 영혼이 아마 분명히 또 다른 사람 속에 빙의가 돼서 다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서 못 떠날 거예요. 완전히 행복하고 정말 완전히 만족을 느끼기까지는 그 마음이. 왜냐하면 그 자국이 났거든. 그러니까 아이가 뱃속에 있는 아이가 유산될 때, 자연유산될 때 그 아이의 소중한 생명이 여기 와서 엄마 아빠 사랑받으면서 이렇게 크고 싶어서 한이 얼마나 크겠어. 어른 돼서 서른 몇 살에 죽은 사람이 한도 큰데. 그렇죠. 한이죠. 한. 응? 그래서 유명인들 중에 비명행사한 사람들이 가끔씩 유령으로 보이고 누구가 환생했다고 그 사람으로. 이거 전부 그 한이 거기 쑥 들어가거나 아니면 출몰해서 보이는 거예요. 그 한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 낙태한 아이는 다 한이죠. 엄마 아빠한테 이름도. 근데 제가 이렇게 그 마음을 느껴보면 제가 무의식 세션, 마음 세션 하죠, 여러분. 마음 세션 할 때 그 아이가 딱 돼서 그 마음을 느껴주면서 이렇게 그 아이를 본래로 편안하게 보내잖아요. 그 마음을. 그 에너지 주파수랑 같이 제가 딱 올려서 공명해 주는 거예요. 그 아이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아이 마음이죠. 그쵸? 그 죽은 마음. 죽어가면서 얼마나 한이 맺힌 마음을. 이제 쫙 해줄 때 가장 큰 한이 엄마 아빠한테 이름 한번 못 불렸다. 인정 한번 못 받았다. 자식으로. 이게 제일 큰 한이거든요. 응? 그리고 이제 그 죽어갈 때 공포. 너무 두려워. 근데 그 두려움을 안 느껴주거든, 대부분. 이 아이가 아이로 생각 안 하죠. 낙태하는 아기는. 물건쯤으로 생각하니까 그가 얼마나 무서웠을지를 엄마가 느껴줘야 되는데, 그리고 미안하다, 얼마나 힘들었니 해야 되는데 그걸 안 느껴주니까 이제 제가 그걸 대신 같이 그 아이 마음을 느껴주고 공명시켜서 청산시킵니다. 근데 그 두려움이 그냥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게 몸에 합성이 돼서 그렇게 무서운 거야. 그래서 밤마다 잘 때 무서운 건 뭐예요? 잠자려고 할 때.
자려고 할 때 표면 의식이 상실될 때 죽는 것 같은 공포를 느끼는 거야. 그 파동이 있으면서 죽은 아이 파동이. 죽는 거야? 밤마다 얘는 죽는 거야. 죽음의 공포로 들어가는 거야. 죽는 것 같으니까 너무 무섭죠? 자는 건 죽는 것 같죠. 의식을 잃으니까. 그래서 아이가 너무 무섭고, 또 하나 엄마 아빠가 죽을까 봐 두려운 거는 자기의 죽는 모습, 그 위에 형 둘이 죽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죽을까 봐. 사랑하는 형 둘이 죽었는데 엄마 아빠 죽을까 봐. 그래서 이 아이 마음속에는, 무의식 속에는 자기 마음도 있어요. 이렇게 형이 죽는 걸 너무 두렵고 서럽고 아구 무서워라 이렇게. 근데 형의 마음도 있어. 피 흘리면서 죽어간 형. 그래서 이 마음 썼다 저 마음 썼다 이 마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는 다 있죠. 수많은 영혼이 있을 수 있죠. 응? 그래서 형의 마음일 때는 막 너무 무섭고 막 죽을까 봐 두려운 마음을 주로 느끼고, 자기 마음일 때는 어때요? <gasps> 누가 죽을까 봐 무서워. 형이 죽는 거 보면서 너무 무서워. 무서운 영화 보면 막 너무 무서운 거. 그게 자기 마음. 엄마 아빠 죽을까 봐 두려운 거. 근데 다 자기 마음인지 알지. 자기 몸에서 올라오니까. 자기 무의식 속에는 뭐 응? 어마어마한 많은 무수한 마음. 이 우주의 모든 마음이 다 있는 거예요. 의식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우리 모든 조상의 마음과 인류의 마음과 저 바퀴벌레 마음 하나까지, 저 먼지의 마음까지 다 하나인 거야. 응? 일미진중 함시방. 참 그 말이 막 도가 되면 될수록 더 가슴에 와닿죠. 티끌 하나에 우주가 담겨 있는 거예요. 마음 한 자락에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래서 다 담겨 있죠. 이 아이 그 무의식 속에 기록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엄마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무의식을 열고 자기 그 낙태한 아기, 낙태한 아기가 아니죠. 자연유산된 아기의 마음을 이해해줘야 돼. 응? 그 아이를 자기 자식으로 생각 안 해서 막 너무 서럽고 자식 죽은 엄마 마음을 느낀 적이 없을 거예요. 애가 커서 죽을 때는 부모가 막 못 살 정도로 괴로움을 겪지만 아이가 이렇게 낙태를 했거나 이렇게 자연유산된 경우는 이 아이를 아이로 생각 안 해. 자기 자식으로. 마음은 이미 딱 잉태되는 순간 이 아이는 그냥 무조건 엄마 아빠, 나 엄마 아빠 자식이다. 엄마 나 사랑해주세요. 이런 마음인 거예요. 죽어갈 때 너무 한스러워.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이름 한번 못 받고 나 이렇게 죽는 거야? 근데 그 마음을 인정을 안 해주지. 현대인은 마음의 세상을 인정 안 하니까. 그래서 그 마음, 아이 입장에서 그 죽어가는 공포가 너무 두렵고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었고 한스러운 마음을 느껴줘야 돼. 이때 이 한이 풀리는 거예요. 느껴주고, 그리고 이제 내가 그 아이 엄마 입장에서 너무 미안하고 엄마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얼마나 힘들었니 우리 아기. 엄마한테 와줘서 고마워.
다음 생에는 더 좋은 데 가라 이러면서 축복해주고 사랑해주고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그 무의식을 정화해줘야 지금 그 이해받지 못한 엄마의 자식으로 이해받지 못한 그 유산된 두 형아가 이 꼬맹이한테 와 있는데 지금의 아들이 편안해질 수 있어요. 엄마의 문제죠. 엄마가 마음공부를 통해서 꼭 자연 유산된 그 불쌍한 아기들의 마음, 그 힘들고 무서웠던 아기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버림받은 에고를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산하신 분이나 낙태한 분 전부 그래요. 그냥 다 에너지장으로 있고 그 에너지장이 그 다음에 아이한테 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는 영문 모르고 괴로움을 받지요. 내가 무의식을 열고 그 아이를 만나야 돼요. 그래서 그 아이 마음을 위로해주고 충분히 공감해주고 내가 엄마로서 한 번도 그 아이를 사람으로 생각 안 했는데 내 자식으로 인정 안 했는데 엄마와 자식으로서 엄마 마음을 인정해줄 때 그 아이가 더 이상 괴로움을 안 당하고 소멸이 되면서 그 아이 마음이 들어있는 내 자식의 무의식도 같이 공명해서 정화가 돼요. 엄마가 그 아이를 인정해주고 청산을 하면 그 마음 에너지는 어느 곳에, 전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똑같은 마음 에너지가 정화되는 거예요. 똑같은 마음 파동은 내 자식 속에 있는 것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한민족 속에 살기가 가득하죠? 우리가 살기를 청산할 때 우리 한민족의 살기가 같이 청산이 되는 거예요. 수치를 청산하면 우리 한민족의 수치가 같이 청산되는 거예요. 무의식 더 깊은 곳에 내려가면 인류의 수치가 청산되죠. 저도 처음에 청산할 때는 제 마음, 그러다가 조금 더 무의식으로 들어가니까 우리 가족 모두 공통된 집단 무의식, 조금 더 들어가니까 우리 C족, 제가 이씨거든요. 합천 이씨. 그 합천 이씨 C족의 그 무의식 속에 그걸 청산하고, 조금 더 들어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민족, 우리 국가, 민족. 조금 더 들어가면 인류의 집단 무의식. 이렇게 청산이 돼요. 그때 내가 청산할 때는 다 그게 다 오는 거예요. 몸이 확장, 의식이 확장돼서 이 몸뚱아리가 아니라 내 무의식이 확장된 만큼 그 에너지를 다 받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뼈가 부러질 정도로 이 살기는요. 그때 이거 딱 부러지고 나서 그날이 바로 우리나라 처음 코로나 죽은 사람이 나온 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막 그때 울면서 동영상 한번 올렸죠. 내가 너무 그 막 죽은 사람의 마음이 와서 너무 가슴 아팠던 거예요. 딱 부러지고 바로 그날 이제 응급처치 받고 왔는데 이게 제가 직감을 했죠. 저의 살기 다 청산했는데 이게 뭔가 우리 국가 민족이나 인류의 살기구나. 코로나, 인류를 뒤덮은, 인류를 공격하는 살기가 딱 저를 친 거죠. 제가 무의식이 확장돼 있으니까 인류 전체로. 그래서 저를 치고 나서 바로 우리나라 첫 사망자가 나와서 제가 그 마음 위로하고 천도시키고 그리고 이제 그날 동영상 찍은 거예요. 그만큼 무의식이 열리면 여러분이 자기가 개체가 청산한다고 느끼지만 개체가 아닙니다. 몸뚱아리가 내가 아니라 내 무의식이 확장된 만큼 청산이 돼서 개인이 와서 이 마음 공부를 해도 엄마가 하면 내 자식의 무의식은 하나죠, 이미. 그래서 엄마 자식의 무의식까지 같이 정화되는 거예요. 조금 더 하면 내 형제자매 부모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죠. 그 다음에 국가 민족. 그래서 무의식이 깊이 열리고 깊이 들어간 분들은 국가 민족을 구하는 분이에요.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이 마음 공부하라고 제가 늘 우리 제자들한테 얘기하거든요. 독립운동처럼 엄청 힘들죠? 무의식이 열려서 정화될 때. 근데 그 마음을 쓰면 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청산하면 우리 민족의 살기가 청산돼, 수치가 청산돼, 열등감이 청산돼, 내 자식의 그 무의식 속 살기가 청산돼. 이러면 힘이 나요. 그래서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무의식은 신비가 아니라 과학이에요. 무의식의 정화는 우리 모두 인류 평화를 위한 거지요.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수신이 되면 재가가 되고, 재가가 되면 치국이 되고, 치국이 되면 평천하가 되고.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마음 안에서는 수신이 곧 평천하라. 내가 자식 잃은 엄마 마음 청산하면 우리 국가와 민족의 자식 잃은 엄마 마음 서러움이 청산되지만 또 인류의 모든 자식 잃은 엄마 마음이 청산이 되지요. 더 나아가서 사랑하는 사람이 잃은 마음이 청산이 된답니다. 자, 그리고 국가 민족까지 막 나왔네요. <laughs> 자, 답이 되셨는지요? 그래서 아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본인의 무의식을 보고 본인의 그 기억을 청산하러 한번 꼭 오십시오. 자, 여러분 유산되시고 또 낙태하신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물러갑니다.